아, 나 진짜 반성하게 되는데. 진짜 저희 집은 이 정도는 아니거든요. 본인 그릇은 오늘 아, <laughs> Korea Cat Talent 한번 오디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거는 요 맨 아래 두 칸.
이게 지휘자가 돼야 돼요. 이게 진짜 한 몸이 돼가지고. 안녕하세요. 오늘의 아파트 아이는 경기도 화성으로 왔습니다. 오늘의 집주인분은 따이님 모셔봤습니다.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촬영 안 하신다고. 그러면은 두 번째 주인공 고양이 3마리를 키우고 있는 홍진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두 마리는 지금 원래 키우시던 고양이였고 한 마리는 지금 임시보호를 하고 있는 고양이 유기물 3마리 키우는 거 진짜 이거 천사잖아요.
네. 네.
제가 고양이 대통령, 캐통령으로서 너무 감사의 표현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아닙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이 집에 온 이유는 이 집을 캣타워로 꾸미셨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왔는데 이렇게 만드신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원래 이 집에 이사 오기 전에 작은 집에 살았어요.
네네네.
근데 거기 살다 보니까 고양이들한테 좀 더 좋은 환경을 해주고 싶어서 돈을 정말 열심히 벌어서 한 3잡 막 이렇게 미친 듯이 일을 해서.
진짜 이게 우와! 고양이를 위해서, 본인을 위해서가 아니라 진짜 어쩜 이렇게 저랑 똑같으실까?
네. 네.
저도 고양이 빨아가지고 진짜 이게 저를 위해서가 아니거든요. 다 고양이를 위해서 진짜. 이런 옷도 다 사는 것도 다 고양이를 위해서 사는 거예요. 고양이가 이렇게 뜯기 더 편하라고 이렇게 긁고 하는 게 더 좋은 재질이어가지고. 진짜 제가 꿈꾸던, 제가 추구하는 미, 추구미. 진짜 집이 너무 좋아요. 이 집을 구경할 포인트들이 몇 개 있을까요?
일단 일반 집에서는 보기 힘든 캣워커?
그럼 이렇게 집을 캣타워로 꾸몄을 때 가족들이라든지 지인들의 반응은 어땠어요?
부모님한테는 이야기를 못했어요. 혼날까봐. <laughs> 지인들은 기대를 많이 하고 신기해하더라고요.
제가 만약에 홍진님의 친구면은 이 집에 올 때 고양이 카페 오는 기분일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좀 돈을 좀 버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 입장료 받고 추루 줄 때 간식비 이런 거 2,000원씩 받고 하면은 좀 인테리어 비용이 또 충당이 될 수 있으니까.
<laughs> 진행해보겠습니다.
해보세요. 충분히 해보세요. 아까 따이 너무 귀엽거든요. 따이 만지는 것도 다 돈 1,000원씩 받으면 돼요. 제일 중요한 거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좀 예민할 수도 있고 민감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제가 정말 이렇게 집을 꾸미고 싶어가지고 진짜 진심으로 물어보는 거예요. 비용이 어떻게 될까요?
제가 욕실 빼고는 거의 전체 인테리어를 다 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전체 비용은 한 4천만 원 정도. 제가 반셀프로 진행을 했어요.
왜?
이런 캣워커랑 고양이들을 위해서 한 비용은 한 1,000만 원 정도 추가된 비용.
와, 진짜 리스펙이다. 저는 고양이를 5천만 원 벌었거든요.
<laughs>
저희가 집 보기 전에 이번에 아파트에 들어온 선물이 있어가지고 선물 드립니다.
오!
와. 오.
와.
저 이거 쓰고 있어요, 실제로.
아, 그래요?
네, 네. 이게 민감한 피부에 좀 좋은데 제가 살짝 트러블이 있는 피부여가지고 거품식으로 나와서 사용하기가 좀 편하고 흡수도 잘 되고 트러블 진정에 좀 효과가 좋더라고요.
이게 그 꿀벌 독성분 있다는 거 아셨나요?
오, 이건 헤어 제품이네요. 헤어 제품은 안 써봤는데 잘 사용해보겠습니다.
오, 샴푸, 트리트먼트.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제 진짜 하나하나씩 좀 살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야, 일단 신발장부터가 진짜 고양이 카페 입구 느낌이 났거든요. 여기에 왠지 프런트 있을 것 같고 신발장에 신발 놓고 들어가. 오, 뭐야? 오, 고양이다.
이것도 지금 캣타워예요, 그럼?
네, 네.
와, 어떻게 신발장을 이렇게 만들어놨어?
제가 키가 작아서 맨 위 칸은 사용하기가 좀 불편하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사용을 잘 안 하게 돼서 이거 제작할 때 맨 위에는 그냥 숨숨집으로 쓸 수 있게 해달라고.
아, 그러면 지금 캣워크로 이어지는 거예요?
네, 이어지는 거예요. 여기 있다가 제가 이렇게 들어오면은 쳐다볼 수 있게.
아, 너무 귀여워. 진짜 힐링이야, 이거 진짜. 아, 얘가 요큼이에요?
네, 금이에요.
요큼이고 옆에 있는 얘가 임보, 춘장이 임보하고 있는.
춘장이에요, 춘장이. 네, 첨지랑 닮았어요.
구경하다 갈게, 너네 집에. 알았지? 그럼 저는 또 이것도 한번 궁금했어요. 정말 고양이를 위해서 진짜 몇 천만 원을 투자하신 분의 신발은 어떨까? 와, 진짜 지금까지 만났던 들이 주인분들 중에서 신발이 제일 적어요. 정말 신발 살 돈을 다 고양이 추루에다가 간식에다가.
네.
정말 이건 진짜 반성해야 돼. 송하빈 반성해, 반성해. 지금 춘장이가 임보를 아직 안 나갔죠?
네, 네, 입양 문의가 하나도 없어요.
신청해서 하는데.
제가 홍보는 열심히 했는데.
아, 이거 지금 여기서 또 홍보해. 아파트 이거 조회수 잘 나오거든요.
그러니까요.
아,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 이쁜 스카프까지 해놨는데 숨어버렸네.
이 방은 또 뭘까요?
이 방은 그냥 컴퓨터 있고 서재 느낌으로 쓰는.
서재로 쓰고. 너무 깔끔해요. 이거 뭐예요?
아니, 아니요, 제가 원래 <laughs> 부업하다가 지금 잠깐 멈췄는데.
다이어리예요? 아, 부업이에요? 아, 펜시 사업을 좀 하셨나 본데요?
네, 네. 여기 이사 오려고.
아,
<laughs> 직장인 월급으로는 아파트로 이사 올 수가 없어서 도움이 됐습니다.
근데 잘 됐나 보네요. 와, 지금 따이는 뭐 하고 있는 거죠? 따이 똥꼬 상태 한번 보고 갈게요. 너무 깔끔해, 너무 깔끔해. 아, 근데 진짜 이런 데 걸어다니면 애들 진짜 좋아하겠다.
네, 여기 막 엄청 뛰어다녀요.
아. 와, 여기도 깨끗해. 청소하신 거예요?
청소해요. 먼지 털이로.
진짜 최고의 집사다, 최고의 집사. 그럼 여기는 완전 고양이 방이에요?
여기 약간 고양이 방 겸
게스트룸? 아, 나 진짜 반성하게 되는데. 진짜 저희 집은 이 정도는 아니거든요. 이것도 비용이 만만치 않았을 텐데.
이거는 제가 그 전에 원룸에 살 때부터 한 개씩 사 모았던 거 거의 그대로 가져왔어요.
예, 모아놨던 거. 우와. 와, 이건 세트로 나와 있는 거예요? 애들 캐틀 잘 타나요?
잘 타요.
진짜요?
네, 저희 애들 엄청 잘 타요.
아, 저희 집 애들은 아예 안 타고 칠복이만 가끔씩 막 진짜 뛰어다니고 하는데 한 두 바퀴 돌고 내려오고 그래요.
아,
여기 완전 고양이 카페잖아, 진짜.
맞아요. 여기 손님 오시면 이렇게 누워서.
예, 여기서 이거 고양이 또 있고 여기서 책 읽고. 와.
맞아요. 책 읽고.
이거 아메리카노 파셔야 돼요. 아, 진짜 이거 커피 머신기 해가지고 한 4천, 5천 원씩 받으셔야 돼요.
저 있어요.
여기서 제일 좋아하는 건 뭔가요?
이걸 진짜 좋아해요.
저희 칠복이도 진짜 맨날 등반 계속 하거든요.
그쵸. 이거 진짜 좋아해요.
그럼 업체가 어디 거예요?
이거 캐트럴 파크? 고양이 박람회 갔을 때 보고.
아, 고양이 박람회 가시는구나.
네.
아, 이거 집사람은 무조건 가야 되잖아요.
무조건 가야죠.
저희 거기 가면 저 진짜 연예인이거든요. 난리 나요. 거의 임영웅이에요, 임영웅. 진짜, 아니, 진짜, 진짜로. 진짜, 진짜, 진짜로. 빈손으로 가는데도 나올 때는 한 보따리씩. 저 때문에 고양이 시장이 너무 좋아졌다고.
맞아요, 맞아요.
이게 집사들은 좀 예민해가지고 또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야 되잖아요. 진짜 만족스러웠던 캣타워가 있을까요?
일단 이거 진짜 만족스러워요.
오,
보기에는 사실 이런 거보다 뭐 없어서 사람들이 이거 왜 이렇게 좀 비싼데 라고 생각하시는데 이게 고양이들 야생에 있으면 나무 타기 하잖아요.
맞아요.
그거대로 나무 타기를 할 수 있어서 진짜 좋아요.
진짜 잘. 이거 얼마 정도 하는데요?
이거 한 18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와, 너도 괜찮은 가격에 잘 사셨다. 오.
이런 것도 소파도 다 생각하셔가지고 지금 가죽으로 안 사시고 일단 고양이가 또 뜯을 수 있게 해놓으신 거잖아요.
네.
근데 이건 디자인이 너무 이쁜데요, 이거는?
그쵸. 이거는 진짜 비싸요.
맞아, 맞춰볼게요. 제가 고양이 쪽에서 한 따까리 하는 사람이니까 이거는 살짝 진짜 뭔가 오늘의 집 감성이 조금 나오는 집이거든요. 이거는 한 54만 원 정도. 업이요? 75?
Up. <laughs> 진짜.
100? 100이요?
아, 100보단 맞아요.
90? 90?
진짜 비싸죠.
에르메스 거예요, 이거?
<laughs> 저도 진짜 큰 맘 먹고 샀어요.
진짜 이거 큰맘 먹어야겠다, 이거.
진짜 큰 맘 먹고 샀어요.
잘 쓰나요, 애들이?
네, 생각보다 되게 잘 써요.
오, 근데 저는 진짜 만약에 샀는데 안 쓰면 저 진짜 화나거든요.
진짜 피눈물 나죠.
전 진짜 캐티를 50만 원 주고 샀는데 안 타가지고 전 진짜로 화가.
<laughs>
집에 인테리어적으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게 발판이 좀 작아서 메인 캣타워로 쓰기에는 비효율적이에요.
예. 아,
원래는 저 안에 있는 캣폴이 여기 있었는데 여기 소파에 앉아서 보니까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진짜 큰 맘 먹고.
아, 잘하셨다. 여기 안에도 그거네요?
네네, 여기 안에도 숨숨집으로 해놨어요. 연결되게.
이런 게 다 포함해서 4,000원이에요?
네네네. 작업할 때.
그러니까 주방도 진짜 그냥 너무 깔끔해요. 그냥 일부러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주방에 원래 이렇게 디귿자로 컸는데 생각보다 거실이 좁아서 애들이 이렇게 막 우다다하고 막 뛰어다니기엔 좀 좁은 것 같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그냥 과감하게 다 뜯어내고, 네, 요리 아니, 아니요, 그냥 제가
아, 요리도 잘 안 하세요? 고양이를 위해서? <laughs> 냉장고 한번 봐도 될까요? 와, 진짜 고양이들을 위해서 진짜 칭따오, 블랑, 삿포로 진짜 고양이를 위해서 진짜 진짜 찐사랑이잖아요. 아, 이거 고양이 카페가 아니라 고양이 술집이었네요, 여기.
<laughs> 예, 여기는 이제 네, 그릇이랑 고양이 캔이랑 제 그릇이랑 습식 밥그릇.
다 여기에 숨어져 있는 거예요, 그럼? 그릇이랑, 오. 고양이 간식 그릇이에요? 그 본인 그릇은 어디?
제 거는 요 맨 아래 두 칸.
아, <laughs> 진짜 고양이 이렇게 더 많아. 제일 좋아하는 간식은 뭐예요?
간식은 아무래도 차오 슈루랑 통조림 같은 거.
네네네. 이건 누가 제일 좋아하는 간식이에요?
<laughs>
칭따오로 진짜.
이번에 박물관 갔다가 이것저것 샀어요. 여기 아니요.
이것도 고양이 관련된 거예요?
여기 맨 위에는 그 고양이 숨숨집이고 제가 커피 먹는 거 좋아해서 여기 혼밥.
네네네. 아, 와, 이거는 음쓰기.
아니요, 제빙기.
아, 제빙기요?
예.
칭따오 시원하게 먹어야 되니까. 어, 근데 4개나 있는 이유는 뭐예요? 커피에 좀 이런 게 예민하신가 보네요.
아, 제가 좋아하는 커피 향이 있는데
어떤 향 좋아하세요? 저는 향미 좀 없는 걸 좀 좋아하거든요.
아, 진짜 전 산미가 되게 강한 걸 좋아해요.
진짜 잘 안 맞는.
<laughs> 한 잔 드리려는데
아니, 안 먹겠습니다. <laughs> 어디 방을 구경할 수 있을까요?
안방.
안방, 대망의 안방. 그 안방에는 안주인님께서 자리를 하고 계시네요. 잘 때 여기서 자요? 다이?
네, 네, 여기서 자요. 잘 때 정말 딱 여기 한 마리 한 마리 이렇게 한 마리에서 네, 삼각형으로 해서 셋이 맨날 자요.
아, 진짜 힐링이다, 진짜. 버뮤다 삼각지대가 딱 만들어지는구나.
아, 네.
근데 이렇게 좋은 집에서 남자친구랑도 같이 있고 그래야 되는데 어떤 스타일 좋아하시는데요?
고양이 좋아하는.
아, 고양이 좋아하고.
네.
진짜 모든 게 다 완벽해. 진짜 얼굴, 키, 성격 다 좋아하는데 고양이를 난 너무 알러지가 있고 어렸을 때 트라우마가 있어가지고 저 고양이를 좀 무서워하는데 이렇게 말하면 어떻게 돼요?
못 만나요?
못 만나요. 만날 수가 없어요.
그럼 진짜 다 별론데 고양이를 정말 사랑해요. 얼굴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없고 성격도 아 진짜 좀 아쉬운데 이런 생각 드는데 고양이를 정말 사랑해줘요.
고려해보겠습니다.
<laughs> 화장대 화장. 이것도 고양이를 위해서 그러신 거죠? 저 진짜 딱 너무 공감되는 게 제가 화장하고 있을 때 와가지고 칠복이 다 떨어뜨리고 옷장 열면 그냥 바로 뛰어들어가요.
여기 진짜 많이 올라가요. 네. 맞아요, 맞아요.
진짜 화가 나, 진짜.
네. 그래서 이걸 달았어요. 이게 원래 없었는데 이걸 그래서 달았어요.
나도 해야겠다 이거 진짜.
네.
그럼 숙녀분의 옷장도 한번 구경해도 괜찮을까요?
옷장, 네, 옷장.
진짜 고양이를 위해서 몽클레어. 아, 이거 고양이 브랜드니까 몽클레어니까 이게. 또 고양이가 좋아하는 가디건 아크네. 아 진짜 이거 고양이가 좋아하는 촉감이잖아요. 또 고양이를 또 강하게 키워야 되기 때문에 스톤 아일랜드. 이거 고양이 기 살려주려고. 이건 고양이가 빵꾸낸 건가요?
네, 맞아요.
아, 자 이거 어디 건데 지금. 야 잠깐 비싼 거 아니야? 저는 진짜 제 옷 건드는 순간 바로 추루 하나 압수예요, 압수.
이거 진짜.
네네, 뭐 자랑하고 자랑.
이거 진짜.
뭐야 이거?
이거 방문 이렇게 닫으면은 놀로 고양이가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아, 고양이 문
이거 진짜 추천해요. 너무 귀엽고.
너무 귀엽죠.
네.
아, 나 진짜 집 사야겠다. 안 되겠다 진짜. 나 진짜 열심히 사야겠다. 아파트아이 대표님, 저 진짜 일 더 열심히 해야 됩니다. 일 시켜주세요. 진짜 지금 고양이가 세상을 바꾸는 시대입니다. 아파트아이 <laughs> 많은 분들이 더 쓸 수 있게 더 많은 홍보, 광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고양이를 좀 보고 싶은데 진짜. 간식을 좀 줘볼까요? 집사 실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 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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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지휘자가 돼야 돼요. 이게 진짜 한 몸이 돼가지고. 아, 근데 진짜 요코미 몰라도 춘장이는 좀 입양을 보내야 돼가지고 홍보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춘장이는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간식을 한번 꼬셔볼까요? Korea Cat Talent 한번 오디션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참가자 따이님. 노래를 잘하는지 한번 봐볼게요. 난 너를 믿었었던 만큼 난 내 친구도 믿었기. 그 어느 너와 내. 저희 첨지는 바로 하거든요. 그 어느 now 너와 내가 바로 하는데 너는 아직 멀었다.
춘장아, 제발 나와줘. 입양 가자.
턱시도 저거 해주신 거예요?
맞아요. 이쁘게 나오라고 구조해주신 분이 보내주셨는데. 춘장아.
요큼님께서 스테이지로 이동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뭐야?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아, 안쪽으로.
다시 바깥쪽으로 <laughs> 나갔어요.
또, 야, 밀당을 하냐? 야, 만나기 왜 이렇게 힘들어? 요큼아. 응, 그렇지. 얘는 원래 어디 있던 애래요? 저희 칠복이는 그랜저 본네트에 있어가지고 현대 출신이거든요.
로키.
대기업 출신이에요.
얘는 짜장면집 앞에.
아, 예.
그래서 춘장이에요.
아, 얘 중국집 출신이구나. 춘장이가 가기 싫은가 본데요.
안 돼요.
다른 데. 세 마리 키우시면 되잖아요.
안 돼요.
자, 이 집안은 딱 공지하겠습니다. 이 집안은 고양이들이 사료값을 벌 수 없습니다. 계속 적자 내시는 거예요.
제가 다시 쓰리잡을
아니면 홍진님이 이제 유튜브를 하시는 것도 방법이니까. 개인기 있으세요?
칭따오 원샷 하기 이런 거 가능하신가요?
<laughs> 그런 걸 사람들이 볼까요?
아니 그런 거라도 해서라도, 아니 그런 거 해서라도 진짜 출루값이라든지 사료값이라도 벌어야죠. 제가 여기 왜 나오겠어요? 저 진짜 애들 출루값 사료값 벌러 나오는 거예요. 집 가는 길에는 양손 두둑 추루 들고 가는 거예요. 저는 촬영한 날은. 오늘 진짜 캣타워 구경 너무 잘하고 갑니다. 너무 잘해놓으신 것 같아요. 제가 본 집사 중에서 넘버원이에요. 넘버원. 저는 오늘 실제로 캣워커를 본 게 처음이거든요. 진짜 쓰시는 분을 처음 봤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제가 꼭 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저기서 촬영할 게 지금 벌써 몇 개 나왔거든요. 아이디어가 정말 많이 나왔어요. 무조건 써야 돼요. 무조건 써야 돼요. 그럼 평소에 아파트아이를 많이 쓰고 계신가요?
네, 저 아파트아이 거의 매일 들어가요. 아파트 공지랑 이런 거 항상 띄워주거든요. 들어가면 항상 보고, 그리고 방문 차량 예약하거나 커뮤니티 이런 거 글 올라오는 거 맨날 들어가요.
네네네. 아, 맞아요. 커뮤니티가 좋은 게 거기에서 반려동물들 이런 거 알려주는 거 정보력이 엄청 좋아요. 거기가.
맞아요, 맞아요.
오늘 출연 너무 감사해서 저희가 선물로 아파트아이 쿠폰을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정도면은 이번 달 관리비는 괜찮나요?
오! 오! 네.
충분한가요?
저 아파트아이로 관리비 내고 있거든요.
네, 맞아요. 이거 꼭 잘 써주시고 여기서 그 남은 돈은 고양이한테 또 잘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